제4교리 성도의 견인 14항 복음이 이끄는 보존과 새로운 정체성. 본항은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끝까지 보존하시는 수단과 방법을 다룬다. 기존의 스콜라적 해석이 이 보존을 은혜를 주입하여 인간의 본성을 수정하는 과정으로 이해했다면 이는 성경적 개념을 온전히 담아내지 못한 오해이다. 사도 바울이 가르친 복음의 본질에 따르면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을 완성하시고 그 복음을 새로운 정체성으로 삼아 인간의 내면에 심으신다. 이 새로운 정체성은 그리스도의 인격을 닮았기 때문에 복음을 외적으로 선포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과 같이 우리 속에서 이 복음의 은혜가 역사함으로써 하나님은 우리를 보존해 주신다. 이는 성화와 보존이 단순히 인간의 노력에 대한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역임을 의미한다. 하나님은 죄인의 옛 자아를 고치거나 수정하는 대신 복음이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심어 그 정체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며 순종하도록 하신다. 스콜라적 관점은 이 항의 내용을 하나님께서 인간의 의지를 강화하여 죄를 피하도록 돕는다고 해석하기 쉽다. 이 경우 말씀 듣기, 묵상, 성례 참여 등은 인간이 구원을 유지하기 위해 행하는 종교적 노력이 된다. 이는 복음을 통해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는 근본적인 변화를 간과하고 인간의 행위에 구원의 궁극적인 안정성을 두는 오류를 범한다. 헬라적 세계관은 이 항을 신성한 로고스가 인간의 지성을 깨우쳐 도덕적인 삶을 살도록 인도한다고 이해할 수 있다. 이 관점은 구원을 영적인 지식의 획득이나 윤리적 완성을 위한 수련의 과정으로 간주한다. 이는 죄악에서 벗어나는 것을 오직 지성적인 깨달음이나 윤리적 노력의 결과로 여기게 만들고 중생이 가져오는 근본적인 존재론적 변화의 개념을 약화시킨다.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택한 자들 속에서 참된 회개를 이루신다. 이 회개는 단순히 죄를 뉘우치는 감정적 행위가 아니라 죄인의 옛 자아가 죽고 새로운 복음 정체성으로 거듭났다는 근본적인 존재적 전환이다. 하나님은 복음을 사람의 정체성이 되게 하신 후 그 복음을 사람의 내면에 심으심으로 중생케 하신다. 이 새로운 정체성은 그리스도의 인격을 가지며 이로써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순종하고 선한 행실의 열매를 맺게 된다.